와이프가 화장실 가서 안 와요. 근데 여기서 제가 지금 어디 벗어나면 못 만나. 지금 이제 a 존을 벌써 출발했어요. 이제 벌써 비고룹 출발했는데 아니 시간을 보면 알 텐데. 아유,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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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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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 이거... 이거... 요거 이거... 이거... 이어 이거... 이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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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줄이 줄이 엄청나요. 한 100명 서있는데 아 어떡해 이상가정이다 이상가족지 2조 출발하고 있어요 에? 2조 출발하고 있다 거기서 가야겠는데 그러면 빨리 가야돼 어디그 그래, 오지 고 <목소리> 여기 있는게 나을 것 같은데 고안이 <목소리> 안보여 <목소리> 어. 어. 어, 원래 만나기로 했던데 가서 기다리는게 나을 것 같아 아니, 아, 도저 말이, 말만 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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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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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말이, 말이, 이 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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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이,